자, 개념익힘 3번 한번 같이 볼 건데요. 자, 이런 식으로 개념익힘 3번처럼 얘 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2x라는 애가 똑같이 있죠. 그러니까 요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봤던 것처럼 얘를 우리가 한 묶음처럼 하나의 문자처럼 생각해서 합차로 읽었었잖아요. 요 2번, 8번 같은 경우도. 그치? 얘도 마찬가지야. 요거 똑같은 것 자체를 하나의 한 덩어리 문자처럼 생각해 버리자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라는 애를 뭐 large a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치환해 놓고 생각해 보자. 그럼 얘는 a 더하기 1 곱하기 a 마이너스 5지 않냐 이거예요. 그럼 얘는 바로 쉽게 전개가 되죠. 어떻게 되죠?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5 이렇게 전개가 된다 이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이 a를 이걸로 돌리면 되는 거야. 아, x제곱 마이너스 2x에 완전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가 된다. 정리를 좀 해보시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더하기 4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 결론, 그러면 x 4제곱 마이너스 4x의 세제곱에다가 요거 요거 사라질 테니 뭐가 되죠? 플러스 8x 마이너스 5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는 거죠. 아, 그래서 공통인 문자들은 이런 식으로 하나의 문자로 바꾸는 걸 우리는 치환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알겠죠? 좋아요. 그럼 두 번째, 그럼 쌤 얘는요? 공통인 게 안 보이는데요? 라고 하시면, 그럼 이제 막 이거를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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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는 친구도 있어. 막 순서대로. 그러지 말고, 그게 아니라 봐봐. 얘네둘이 곱하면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고 얘네둘이 곱하면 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10이라서 공통인 게 안 보여요. 그럼 선생님 어떡하나요? 봐봐. 이럴 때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합이 결국에는 같은 짝끼리 묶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1차항이 결국 같아져야 이런 식으로 하나의 문자 취급할 수 있는 거잖아요. 1차항이 같아져야, 그치? 1차항이 같아져. 1차항 개수 같아져야. 그러면 얘하고 지금 얘하고는 둘이 합하면 2x 플러스 5잖아요. 얘 둘이 더해도 2x 플러스 5고, 이런 식으로 합이 같은 애들끼리 짝을 지어서 곱해버리면 공통인 게 생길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1차항은 원래 합이잖아요. 요거와 요거의 합이잖아. 그지? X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4 곱하기 얘랑 얘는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이렇게 되더라 이거야. 아, 그럼 여기서 x제곱 플러스 5x를 이제 large a 이런 식으로 취급하면 된다는 얘기죠. 아, 얘는 그러면 a 플러스 4 곱하기 a 플러스 6이 되고, 아, 그럼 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24가 되는구나. 그러면 x제곱 플러스 5x의 제곱 플러스 10 곱하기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24가 되니까요. x 4제곱 플러스 10x의 세제곱 더하기 25x제곱 플러스 10x제곱 플러스 50x 플러스 24 이래 되니까 x 4제곱 플러스 10x 세제곱 플러스 35x제곱 플러스 50x 플러스 24 요 정도로 식이 정리가 될 수가 있겠다 해서 마지막에만 돌려주면 되는 겁니다. 개념 익힘 3번 한번 같이 해봤고요. 그래서 확인유제 10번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쌤 얘는 근데 공통인 게 1차 함계수가 다른데요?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보는 거야. 얘하고 얘는 똑같잖아. 얘하고 얘 똑같고, 그지? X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2, 그죠? 여기 마이너스, 이게 플러스인가요? 여기 플러스네, 그죠? 플러스 x, 여기 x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이렇게 본다면 얘네는 아, 요거 한 덩이 한 덩이 하면 합차가 되니까요. 쉽게 찾아낼 수 있겠죠. 네, 스스로 해보시면 되고요. 자, 11번 이거 꼭 포즈 해놓고 풀어보신 다음에 문제 보세요. 자, 이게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별거 아니야. 봐봐. 얘 보시면요. 2로 한번 묶어볼게요. A 더하기 B 빼기 5 이렇게 곱해지는 거고요. 여기도 지금 이게 4 곱하기 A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읽지 말고 2 곱하기 A 더하기 B라는 애를 전체를 제곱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죠. 아, 그리고 플러스 10 곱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돼 있는 거고 플러스 25, 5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다시 한번 뭐냐면 봐봐. X 빼기 Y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너네한테 만약 이런 식으로 문제가 주어져 있으면 얘 같은 경우는 그냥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이렇게 바로 읽어낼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문제가 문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이런 식으로 읽지 못하는 거거든요.
봐봐. 만약에 내가 2 곱하기 a 더하기 b라는 애를 하나의 문자처럼, 즉 반복되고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게 지금 5배 된 거, 그지? 얘를 내가 x라고, large x라고 이렇게 둔다면 요 놈은 large x 빼기 5 곱하기 large x의 제곱 플러스 5 곱하기 large x, 여기다가 5 곱한 게 요거니까, 그치? 거기다가 플러스 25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 그럼 지금 요 꼴이네. 지금 딱 보니까 x 빼기 y, x제곱 더하기 xy 플러스 y제곱 꼴이네. 그러면은 얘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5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아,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125 이렇게 결정이 되겠다 이거야. 어쨌든 그럼 이게 지금 이게 얼마라는 거야? 75인 값이 된다는 건데, 아, 그러면 x 세제곱이 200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구하는 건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잖아요. 이걸 다시 요걸로 돌리세요. 그럼 아, 2 곱하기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이게 200인 거고, 자, 세제곱 이렇게 나눠줄 수 있죠? 그러면 8 곱하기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 다시면 이게 200인 거다. 8로 나누시면 8이는 8, 8이 16이죠. 8이 16, 8, 5, 40, 25가 되겠네요. 괜찮나요? 그래서 아, 답은 3번 이렇게 되겠다 라는 겁니다. 괜찮죠? 변형 문제 11번 여러 번 꼭 보셔야 합니다. 자, 발전 문제 12번도 같이 볼게요. 삼각형 A, B, C 세변의 길이 small a, small b, small c가 요런 식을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공통인 거 봐보는 노력해야 되죠? 자, 얘가 공통, 얘가 공통이야 지금. 그치? 아, 그럼 너는 a 더하기 b라는 애를, a 더하기 b라는 애를 내가 지금 얘를 그냥 x 그래볼게. 마지막에 바꾸면 되니까. 지금 당장 아, 이렇게 봐도 돼요. A 더하기 b의 완전 제곱 빼기 c의 제곱이 ab다, 2ab다 이렇게 볼 수 있으면 괜찮고, 이게 만약 처음부터 잘 안 된다 싶으면 애초에 a 더하기 b를 x로 치환하셔도 돼. X 빼기 c 곱하기 x 더하기 c 다시면 아, 얘는 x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될 거야. 그럼 x제곱은 요거의 제곱이니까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c제곱인 거고, 이게 지금 2ab래요. 그럼 이거 정리해보자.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2ab인 거니까, 자, 2ab 죽는 거 보이죠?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군요. 이렇게 우리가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는 뭐라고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아, 빗변의 길이가 C인 뭐다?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읽어낼 수 있겠죠. 아, 그렇구나 해서 4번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념 익힘 3번 한번 같이 봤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